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고나 오십이 주차 넷째 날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승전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은 시편 십팔 편과 거의 동일합니다. 이 노래는 다윗이 수많은 고난을 극복하고 왕으로 즉위한 후에 과거를 돌아보면서 고백한 노래입니다. 사무엘서 저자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자리에서 이 노래를 통해 다윗이 오직 하나님을 의뢰했기에 승리를 거두고 영광을 누릴 수 있었음을 가르칩니다. 일 절에서부터 칠 절은 환난 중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아마도 다윗이 열두 지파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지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모든 원수의 손과 라는 표현 때문에 그의 통치 말기에 지은 노래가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불렀던 이 노래가 압살롬과 세바의 난 후에도 불렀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비유하기 위해 사용한 반석, 요새, 방패, 뿔, 망대, 피난처 등은 모두 군사적 이미지입니다. 이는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떠돌아다니면서 여러 전투를 수행했던 시절을 반영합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다윗의 고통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라는 노래를 사울이 들은 이후로 다윗은 끊임없이 죽음의 위협 앞에 서야 했고 이스라엘의 적이었던 블레셋에 가서 굴욕을 당하고 그 왕의 신하 노릇을 했던 그 시절 역시 그에게는 고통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이 과거에 겪었던 환난의 묘사는 모두 죽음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그 모든 고통 가운데서 자신을 구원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다윗이 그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유일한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셨음을 고백한 시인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부르짖음에 그 영광과 권능으로 응답하셨다고 노래하는데 그야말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은 다 사용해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나기 위해 지진과 화산, 구름과 바람, 빽빽한 구름으로 인한 흑암과 번개와 뇌우, 우레와 번개 등을 비유로 사용하며 하나님의 권능에 의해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 밑바닥이 드러날 정도라고 노래합니다.
이런 자연현상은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큰 공포를 불러일으키게 마련입니다. 골리앗을 상대할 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다윗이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 앞에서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의 보응과 심판의 원리에 대한 다윗의 고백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의를 지킨 다윗 자신에게 행한 의를 따라 상을 주시고 자비를 베푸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당신의 깨끗하심, 곧 거룩하심을 나타내 보이사 곤고한 백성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반면 악인을 향하여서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사특함에 대하여 분명 거스르심을 보이실 것이며 교만한 자는 결국 모든 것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낮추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임할 보응과 심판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의로 판단하시고 보응하신다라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실 때 결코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느냐보다 철저하게 그가 지금까지 행한 바를 따라 판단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 원리입니다. 의인은 그 행한 바대로 상을 얻고 악인은 그 행위를 따라 그에 해당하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이유가 바로 자신의 공의, 의로움 때문이라 말하며 이를 손이 깨끗하다고 비유하며 노래합니다. 이스라엘에서 의로움이 주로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죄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의미하므로 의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여호와의 도를 지켰고 그 규례를 자기 앞에 두고 율례를 버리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죄악에서 지키려 애썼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신뢰했기 때문임을 말합니다. 자비한 자에게 자비를, 완전한 자에게 완전함을, 깨끗한 자에게 깨끗함을, 사악한 자에게 거스르심을 보이신다는 노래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원리를 연상시킵니다. 우리가 볼 때 세상의 악인이 오히려 번영하는 것 같고 의인은 손해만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공평하게 보응하시는 분임을 믿었고 그 때문에 엔게디 광야와 십광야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의로운 행위를 하나님이 알고 계시니 반드시 갚아주시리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고 하나님은 이런 그의 믿음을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진심을 아시고 우리의 선행을 갚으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을 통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할 때만 해도 앞날이 어떻게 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등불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장벽을 뛰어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뢰한 다윗에게 하나님은 반석이 되어 주셔서 어떠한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발을 암사슴 발과 같게 하시고 놋활을 당기게 하시고 구원의 방패를 주셨다고 노래하지만 이런 과정을 얻게 되는 과정은 분명 고난과 위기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에게 그 고난의 과정은 반드시 필요한 훈련 과정이었으며 이 훈련은 하나님을 바라고 의뢰하는 영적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우리도 고난 뒤에 우리를 담금질하셔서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깨닫고 기쁨으로 그 고난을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은 전쟁은 그 무엇보다 위험하고 힘겨운 일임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힘겹고 위험한 전쟁을 끊임없이 겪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자신을 전쟁으로 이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모든 원수를 무찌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고 그에게 맞서는 자들은 모두 티끌처럼 진흙처럼 파괴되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게다가 다윗의 소문이 온 땅에 퍼져 이방인들이 그에게 항복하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편하게 잘 사는데 왜 나는 이렇게 계속 힘드냐며 불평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다윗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을 통해 다윗은 자신의 노래를 마무리합니다. 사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스라엘은 지정학적으로 여러 나라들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힘이 약해지면 침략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원수들에게 보복하시고 이방 민족을 복종시키시며 악한 자들로부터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기에 자랑스럽게 그 땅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겪은 수많은 고난이 모두 하나님의 복을 얻는 도구였음을 고백하며 찬송을 마칩니다.
다윗의 노래처럼 우리가 후대에 물려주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감당하기 어려운 어려움이 찾아올 때 그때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